추운 겨울철 집에 들어가려는데 도어락이 먹통이 돼서 당황하신 적 있으신가요? 삑삑 소리만 나고 문은 안 열리고 급한 마음에 건전지부터 갈아 끼워 보지만 여전히 작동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범인은 건전지가 아닙니다. 바로 이 물방울 때문입니다. 밖은 영하의 날씨인데 집안은 따뜻하다 보니 이 온도 차이로 인해 도어락 내부의 결로 현상이 발생하는 건데요. 마치 차가운 물컵 표면에 물방울이 맺히는 것과 똑같은 원리입니다. 문제는 이 물방울이 도어락의 핵심 부품인 메인보드로 흘러들어가면 합선이 일어나거나 부품이 부식되어 도어락이 완전히 망가질 수 있다는 겁니다. 수리비만 수십만 원이 깨질 수도 있는 거죠. 하지만 걱정 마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집 도어락에 왜 결로가 생기는지 그 정확한 원인을 분석하고 돈 들이지 않고 집에서 바로 해결할 수 있는 확실한 예방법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 멀쩡했던 도어락이 겨울을 지나는 동안 배터리가 금방 소모되었다고 알림음을 내거나 도어락이 닫혔지만 불규칙한 시간 간격으로 열렸다 닫혔다를 반복할 수 있습니다. 내부에서 도어락을 분리한 모습입니다. 도어락의 핵심 제어 기판은 터치 패널이 있는 외부 쪽에 있고 일부 기능을 담당하는 기판은 내부 쪽에 있습니다. 문을 사이로 외부와 내부의 기온이 차이가 나게 됩니다. 문을 닫을 때 순간적으로 기압차가 발생합니다. 외부와 연결을 위한 구멍으로 순간 기압으로 발생한 따뜻한 공기가 실내 쪽 도어락의 빈틈을 뚫고 외부 쪽 도어락으로 들어갑니다. 그 결과 차가운 기판과 몸체 표면에 결로가 생기게 됩니다. 문을 열고 닫는 횟수가 많을수록 결로가 더 많이 생기게 되고 기판과 주변 금속 구조물이 부식되기 시작합니다. 물기가 보이시나요? 인위적으로 만든 게 아니고 저희 집에 도어락이 문제가 생겨서 분해를 하고 본 모습입니다. 당연히 기판에도 물기가 많았습니다. 이제 해결할 차례입니다. 핵심은 실내 공기와 외부 공기가 만나지 않도록 빈틈을 완벽하게 차단하는 것입니다. 저의 경우는 결로 방지 테이프를 이용했습니다. 예방 차원에서 붙인 것인데 도어락을 분해했다면 붙여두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핵심은 실내 공기와 외부 공기가 만나지 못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굳이 기판 표면에 결로 방지 테이프를 붙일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외부 쪽 도어락 부분의 구멍을 최대한 막으세요. 내부 쪽 도어락 부분도 최대한 막으세요. 배터리나 내부에서 문을 여는 핸들 구동부 사이로 문이 닫힐 때 발생하는 압력으로 더운 바람이 뚫고 들어갑니다. 조립 전에 기판의 결로가 완전히 사라진 것을 확인해야 합니다. 결로가 있다면 합선이 발생할 수 있으니까요. 기판에 부분적으로 결로 방지 코팅이 되어 있는 부분도 있지만 안 된 부분이 있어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사진처럼 빈틈은 뽁뽁이를 이용해서 채워 넣었습니다. 바람이 들어갈 만한 곳은 일반 테이프와 결로방지 테이프를 이용해서 꼼꼼히 막습니다. 내부와 연결되는 부분에 특히 신경을 써야 합니다. 도어락 브랜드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고무판과 고정판이 대부분 있을 겁니다. 사진처럼 고정판이 문에 밀착되면 외부와의 통로는 세 곳으로 좁혀질 겁니다. 외부 제어 회로와 내부 제어 회로를 잇는 통신선 주변을 테이프나 방수 실리콘 등을 이용해서 빈틈을 막아줍니다. 사진처럼 꼼꼼하게 테이프나 실리콘으로 빈틈을 잘 채워주세요. 실내 공기가 빈틈을 타고 외부로 나가지 않게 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고정 판넬에 고무판이 있어서 우리가 막아야 할 구멍은 제한적입니다. 고무판이 문에 붙었을 때 고무판에 있는 구멍이 현관문의 틈이 없는 표면에 밀착되는 곳이라면 막을 필요가 없습니다. 문에 대어 보시고 틈이 있는 부분만 완벽하게 밀봉을 해주시면 됩니다. 틈이 제일 큰 부분입니다. 이곳은 실리콘을 쏘시면 안 되겠죠? 저처럼 전기절연 테이프를 이용하시면 좋습니다. 여러 번 덧대면서 틈을 막아주세요. 이렇게 하면 굳이 방수 테이프를 붙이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여유가 되시면 방수 테이프를 기판에 붙여주시면 좋겠죠. 내부 공기가 외부로 나가는 통로만 차단하시면 도어락의 고장은 막을 수 있습니다. 결로가 생긴 부분을 촬영한 날짜가 2024년 1월 12일입니다. 영상을 제작하는 지금은 2025년 12월 24일입니다. 문제를 일으켰던 도어락이 공기 차단 처리를 한 이후로 지금까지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며칠 전에 사진을 추가로 찍으면서 빈틈을 한 번 더 막았습니다. 지금까지 결로로 인한 도어락 고장을 예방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른 곳은 몰라도 고정판에서 실외로 공기가 흐를 만한 곳만 영상처럼 잘 차단해도 결로를 막을 수 있을 겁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